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행의 형상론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오행 형상론으로 보는 체형과 분류. 오행형으로 체형, 성격, 건강을 분석. 얼굴과 체형만 보고 성격을 알 수 있다면 동양관상학에서 사람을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과연 나는 어떤 유형일까? 지금부터 확인해보세요. 내가 어떤 오행형인지 궁금하다면 친구들과 비교해보고 맞춰보세요. 이런 콘텐츠가 더 궁금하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로 본인의 체형을 남겨보세요. 오행별 색상목 초록, 화 빨강, 토 노랑, 금 흰색, 수 검정. 이 오행형 개요 기본 개념 설명. 사람의 체형을 다섯 가지로 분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오행형이란 목, 화, 토, 금, 수 이 다섯 가지 유형을 통해 체형, 성격, 건강을 분석할 수 있어요. 이제 각 유형별 특징을 살펴볼까요? 삼. 오행형별 상세 설명. 목형 마른 체형 학자형. 키 크고 마른 사람이 많습니다. 팔다리가 길고 전체적으로 길쭉한 인상. 성격. 지적이고 철학적인 사고. 독립적이고 자기주장이 강함. 고집이 세지만 논리적인 성향. 건강. 마른 체형이지만 허약할 수 있음. 간과 신경계 질환에 주의 필요. 정주형. 화형 날렵한 체형 카리스마형. 위가 뾰족하고 아래는 넓은 체형. 행동이 빠르고 말이 많음. 성격. 카리스마 있고 감정적, 순발력 좋음. 창의적이며 예술적 감각이 뛰어남. 성격이 급하고 직설적. 건강. 심장계통 질환주의. 감정 기복이 심할 수 있음. 강호동. 토형 안정된 체형 믿음직한 성격. 몸이 둥글고 풍채가 좋음. 체격이 크고 무거운 느낌. 성격. 신뢰할 수 있는 성격. 현실적이며 실용적. 우직하고 강하고 인내심이 많음. 건강. 비만, 소화기 계통 질환주의. 스트레스성 폭식 가능성. 정몽구. 금형 단단한 체형 결단력 있는 성격. 각진 얼굴과 네모난 체형. 피부가 희고 맑으면 금형의 기운이 강함. 성격. 결단력 있고 강한 추진력. 원칙주의자, 조직적 사고. 냉정하고 논리적이지만 감정 표현이 부족. 건강. 폐 관련 질환주의. 스트레스성 두통 가능성. 문재인. 수형 둥글고 유연한 체형 감성적 성격. 전체적으로 둥글고 부드러운 체형. 얼굴, 손가락, 배까지 둥글둥글. 성격. 감성적이고 직관력이 뛰어남. 수능적이며 사회성이 좋음. 변화무쌍하고 즉흥적. 건강. 신장, 방광질환주의. 감정 기복이 심할 가능성. 안철수. 내 체형은? 자, 이제 자신의 체형을 직접 체크해볼까요? 간단한 질문을 통해 시청자가 자신의 오행형을 알아볼 수 있도록 유도.
당신의 키는 평균보다 큰가? 얼굴형이 둥글다 각지다? 몸이 마른 편인가 통통한가? 당신은 어떤 오행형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관상학 콘텐츠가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는 각 오행형별로 좀 더 구체적으로 전달해 드릴게요.